자, 여수에 도착했습니다.
잘 찍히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긴 갯벌입니다. 짠! 두랭이 캠핑장 여기입니다. 와우!
도착. 자, 비 삼 사이트에 왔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뭔가요?
오늘 저녁 메뉴는 스지전골, 왕갈비 스지전골.
오,
자, 한우 소머리 고기 여기 넣고 두 개 넣습니다.
물 넣어요. 팔백 밀리리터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삼백은 이만큼인가? 응, 삼백.
음.
삼백 넣어주고, 자, 육수 넣고, 조금 위험했던 것 같은데. 좀 끓이면 바로 먹으면 돼요. 부추무침을 양념을 부어주고,
밀키트에 다 들어있죠?
이거는 부추무침 추가.
아, 추가.
네, 돈 추가해서 한 거고요. 이제 같이 먹을 소스를 준비해볼게요.
이거 그때 우리 속꼬리 수육 그 소스잖아.
참소스.
참소스.
맞아, 참소스에 와사비.
아직도 남아있는데 냉장고에.
내가 좀 추가를 많이 해가지고 그때. 이번엔 추가를 안 했어.
심지어 집에서 다른 거랑 먹었어.
참,
너무 많이 시켜서.
참소스? 모자란 거보단 낫지? 매콤 낙지 젓갈. 이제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니까 야채를 넣어줍니다. 야채, 야채.
내가 한 세네 반은 헹궜다고?
응? 세네 번 헹궜다고?
그럼 잘했지.
응.
이런 걸 알아줬으면 해.
<laughs> 그래서 올려 올렸구나.
음.
잘했어. 네. 이제 더 끓으면 돼요. 짜잔. 얼음 다 먼저 담아줄게.
음.
자, 이거는 세로를,
무슨 조합인가요, 오늘은?
이게 무슨 조합이었더라?
세로 그리고 트레비 그리고 오랑주나 조합.
아니, 그러니까 그 이름이 뭐야? 오랑지나. <laughs> 일 대 일 대 일 비율이거든요.
음. 음.
아무튼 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칵테일이죠.
네, 맞아요.
그죠?
어머. 어, 제가, 제가 먹을게요, 저거는. <laughs> 자, 트레, 트레비를. 어, 쉣.
괜찮아. 탄산수는 안 끈적거려.
네.
자, 넘쳐 흘러가지고.
네, 네, 폭발을 한 번 있었거든요. 자, 이게 일 대 한 이 정도 일이지 않을까요?
음. 오늘 인터넷에서 보고 오, 오랑주나 맞지?
제 건 좀 많이 할게요. 오랑지나. 좀 상큼할 것 같지 않아, 조합이?
음, 달달하대.
한번 먹어봐. 짠! 어, 맛있는데?
괜찮네.
상큼해.
음.
좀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불안해.
와, 맛있어.
어때?
어, 오.
왜? 어, 맞아. 어, 고기가 있어. 자기 고기 더 줄게. 고기가 어딨냐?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국물, 국물 먼저 먹어봐. 근데 좀 더 졸이면,
음, 그렇네. 조금 싱겁네.
졸이면 훨씬 나을 것 같아. 응. 고기는 그때 소꼬리수 그거 생각난다.
응. 낙지젓갈은 좀 매콤하지?
와, 먹어봐, 저게. 낙지젓갈 미쳤다.
미쳤어? 너무 맛있어?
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대.
응. 이 집은 식당 안 하시나?
식당 가면 줄 서서 먹을 것 같지 않아?
응.
너무 맛있다. 하나도 안 비리고.
자,
고마워. 응?
한잔해.
땅. 야, 뼈 뜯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맞지?
응.
뜨거워. 꺼내놔.
어,
저기, 저거 동그란 거 하나 해서 꺼내놔.
여긴 괜찮다. 밖에 나와 있어서.
그래? 아.
음, 맛있어. 와, 미쳤다. 자, 우동사리를 넣어볼게요.
이거 면을 건더기는 안, 안 넣는 게 낫지 않아?
건더기는 넣어도 되잖아. 그래?
이 맛에 아닌가?
아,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렇게 넣고 싶다면야. 네, 우동사리 면을 사실 익혀서 한번 넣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우동 맛을 산 이유가 있지. 좀 싱거우면은 스프를 넣으려고.
남이는 꼬들파라.
나 이미 끝났어, 꼬들판은.
냉정하네.
가자. 아니, 꼬들판이 이미 끝났어. 꼬들판 없어. 꼬들이는 없어, 이미.
이미 죽었어?
응.
신경써 우동 스프를 좀 넣었어요. 솔직 고백.
라면 우동 스프를 조금 넣었어요. 먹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나는 꼬들고기를 좋아하니까.
음, 좋다.
어때?
너무 좋다. 그럼 부추랑 먹으면 아주 대박이고.
맛있을 것 같아. 부추랑 먹어도.
응.
남이가 저러고 먹겠대요.
시원해.
음. 축구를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 중입니다. 하늘은 맑다 오늘. 바닷가 산책하고 라자냐를 먹고 나갈 거예요. 오늘은 주변이 좀 시끄러워서 조기 기상을 했습니다. 캠핑장 앞 이렇게 바닷가가 보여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죠?
네. 바닷물은 좀 더러워요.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나요.
해안, 해안 산책로예요. <laughs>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자기야.
응. 음.
여기는 좀 딱딱하네.
응. 여긴 좀 건조해졌어. 조금 더 돌려올까?
아니. 자, 저희가 여수 반대편으로 와서 게장을 먹으러 왔어요.
아닌가 봐. 자기야, 여기 조심, 조심.
뭐 맛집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많네요. 자, 암꽃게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응. 안 뽑게.
와, 살 봐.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laughs> 좀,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이렇게 많이였어. 저게 뭐야? 밥이 좀 많죠? 하지만 짭짤해서 괜찮아요.
우와, 맛있네요.
어때요?
자, 오늘 목살을 먹을게요.
어.
비율 얼마나 해줘요?
저는 일 대 이로 가볼까요?
오, 세게 나오시네.
센가? 일 대 삼이요, 그럼.
일단 저녁 먹기 전에 갈증이 나니까 시원하게 한잔하고. 오늘 아미코 동사태를 묻혀서 먹는데,
와, 비주얼 미쳤지. 자, 한번 묻혀볼게요. 양이 적어서
제가 어제 원래 아롱사태까지 같이 넣어서 먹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깜빡해가지고.
갑자기 얘가 튀어나왔어. 간장 하나, 식초 반 개. 양이 적으니까 고춧가루 반, 고춧가루 반 하고 설탕 반, 설탕 반, 그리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꼭 후추 좀 넣어주실 수 있죠?
참기름. 후추요?
네, 저 후추 팔아.
아, 한번 먹어볼래요? 싱거워?
응.
<laughs> 그러면은 또 하면 되죠, 양념이요. 어려운가요, 양념? 하나, 둘. 맛이 어떤가?
어때요?
뭔가 부족해.
계속 투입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고춧가루 좀 더 넣고 내 생각에는 식초가 좀 들어가야 돼.
세 번째 반복.
<laughs> 아니, 뭔가 조금 부족해요. 지금 먹어볼까?
고기가 점점 없어지고 있죠.
새콤달콤함이 좀 부족한데? 매콤함은 있어. 안 되겠다. 비장의 무기로 제가 남겨둔 게 있어요. 참소스. 이게 양념이 없는 가게에 참소스를
결국은 투입되는 참소스.
이제 맛있을 것 같아.
네, 그죠. 아니, 지금까지 한 양념이 뒷받침이 돼야 이 참소스가 살아나기 때문에.
맞아. 끝! 이거 바다김밥이라고 여수에 유명한 뭐 맛없게 생겼는데 먹으면 진짜 맛있고 약간 생각나는 중독적인 맛. 너무 맛있어 보이죠? 포장을 해왔는데 이거 덜어서 먹을게요. 이거는 갓김치. 이 갓김치 김밥이 진짜 맛있거든요. 유명해요. 안 드셔본 분들은 한번 여수에 오시면 꼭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 다섯 개에 오천 원. 그리고 저희는 하나를 더 샀는데 차에서 좀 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이거는 명란 오믈렛 김밥이라고 뭐가 하나 생겼길래 사와봤어요. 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은 약간 여수 명물로. 근데 이게 육수가 포장을 잘못해주셔가지고 다 샜어요. 봉지에 한 반 이상이, 그지?
응.
이게 물인데 거의 비빔국수처럼 먹어야 할 판이에요, 지금.
물회는 원래 국물 맛으로 먹는 거 아니야?
내 말이. 소면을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소면 물회가 아니라 다른 게 될 것 같긴 한데.
소면 못 넣을 것 같은데. 그럼 오늘 메뉴를 정리하면 어제 남은
아롱사태 무침, 바다김밥, 물회입니다. 한번 먹어봐, 물회는. 맛이 어떤가? 그냥 그런데?
국물이 적어서 그런 것 같아. 실패. 인정합니다.
음, 갓김치가 제일 맛있어.
아니, 저거 맛있네.
미쳤지? 멍게가 뭐야? 이게 멍게야? 그래야? 이거 전복 아니야?
아니, 전복, 아니, 아니, 소라갖고.
아, 잘 못 먹는, 못 먹을까 봐 이거 따로 줬나 봐. 아, 멍게 이거 찍어 먹으라고 준 건가? 섞을까?
응. 왜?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 낫다.
상관없어.
근데 확실히 불을 안 하니까 시원하다.
응, 응. 명랑 오믈렛 먹어볼게요.
응. 특별하지 않지?
맛이 없진 않은데, 맛이 있긴 한데, 그냥 평범한.
근데 김밥은 별게 안 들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응. 그게 대박이야. 밥도 막 소금 넣잖아. 소금 같.
그러니까 깨소금이랑 맛있어?
응. 나 여기보다 여기에 소면 넣는 게 맛있어.
<laughs> 너볼까?
어, 나 지금 딱 그 생각이야.
괜찮지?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응.
약간 좀 더 새콤한 무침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나쁘지 않다.
응.
맛있을 것 같아.
응.
갑자기 침이 돌죠?
먹어봐. 맛있어. 분명히 어울릴 거야.
음,
그냥?
음, 맛있어.
응.
맛있지?
훨씬 나. 살짝만 추가해볼까? 양념을?
딱 없는 양념 사이에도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는 내가 안 보이니?
끝이?
응. 뭘 더 넣죠?
죄송한데 저 후추 한 번만 마무리.
아, 그러면 후추.
<laughs>
여기요.
고마워요.
아, 근데 이게 양념이 사실 뭐가 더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한번 해보지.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가. 좀 부족하면 제가 더 넣어드릴게.
우와.
너 후추 왜 넣어? 후추가 에러 아니야?
마무리 뚝배기 완벽하다.
자, 저희는 서진이네 호떡을 따라서 아이스크림 호떡.
저 둘째 날 디저트예요.
제가 아이스크림 없어 빵빠레를 사왔는데 좀 녹았어요. 고양이 밥 주느라고. 자, 아이스크림 하고 그래놀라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죠? 맛있어 보이죠? 그래놀라 하나 올릴까요? 끝!
음, 맛있다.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기승전 <laughs> 복사. 어, 걔는 과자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아.
얘를
응, 그럼.
먹어 그럼 되고. 음! 아이스크림 맛있다. <laughs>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굉장히 맛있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새끼 고양이들이 밥을 먹고 있어요. 이 고양이 파티에 지금 한 네 마리가 둘, 셋, 다섯 마리. 먹어.
안녕.
간식을 다 줘서.
다 먹었어? 없어. 미안해.
갈게요. 안녕.
안녕.
캠핑장을 나왔어요. 저희는 이제 남해로 갑니다.
남해로 고!